이게 계약하고 한 달 만에 이렇게 나왔다니까 사람들 믿는 사람이 없어요.
X5 차량 한번 같이 보시죠. 딴 데 안 보셨어요?
주인님만 봤어요.
30살의 X5 비결은? <laughs> 브루클린 그레이 색상이고, 와, 프로모델답게 지금 그릴 블랙으로 적용되고, 지금 보셨을 때 캘리퍼도 레드 색상이에요. 아, 기가 막힙니다. 진짜 예쁘다. 502 모델이고 휠도 진짜 멋있죠. 뒤에 보시면은 역시 명불허전 X5입니다. 내부도 한번 보시죠. 아, 이제 썬팅을 하러 바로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오늘 X5 출고 있는 날이에요. X5 그 중에서도 502 M 스포츠 프로 모델입니다. 너무너무 설레고 지금 작업이 너무 잘 된 것 같아요. 그래서 고객님 오늘 오전에 출고해드리고 인수증까지 다 해보겠습니다. BMW SUV 가장 멋있고 예쁘고 인기 많은 모델 X5 차량 한번 같이 보시죠. 이야, 이 브루클린 그레이 색상의 X5 차량입니다. 차를 이제 handover zone으로 옮기도록 하겠습니다. 출고장으로 옮겨서 멋지게 한번 준비를 해볼 건데, 제가 정말 좀 놀랐던 게 고객님께서는 30살이세요. 그래서 정말 어린 나이에 X5 502 1억 3천만 원이 넘어가는 차량을 구매를 하셨는데, X5는 정말 BMW의 상징과도 같은 SUV 모델이고 정말 예쁘고 멋있지만 그래도 가격대도 꽤나 높다 보니까 고객님께서 이제 딱 처음부터 X5를 생각하시더라고요. 저는 그 선택을 정말 응원하고 정말 멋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가보겠습니다.
X5 502 예쁘다고 말하는 것도 지칠 정도로 너무 예뻐요. M 스포츠 프로 모델이라서 이렇게 dark한 헤드라이트 tinting이 적용돼 있고, 지금 봤을 때 레드 캘리퍼도 굉장히 스포티합니다. 휠도 정말 멋있고, 여기 충전 단자에 보시면 M 배지 붙어, 여기 봤을 때 window molding이랑 이제 roof rack 보시면은 다 블랙 high glossy 소재로 적용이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보셨을 때도 굉장히 멋있고, X5는 내부 자체도 너무 고급스럽고, 지금 이 시트 커버가 있어서 그런데 이 메리노 소재가 굉장히 푹신푹신하고 예뻐요. 여기 보셨을 때 크리스탈 인테리어 trim으로 여기 gear toggle 크리스탈 인테리어 trim 적용이 됩니다. 프리미엄 나노 세라믹으로 tinting 모두 적용이 됐습니다. X5는 역시 X5죠. 뒤에도 공조나 C타입 충전 단자 모두 적용이 되고, 풍량 그리고 온열까지 모두 가능합니다. 방금까지 제가 앉아있던 앞좌석인데 여기 뒷좌석에 한번 타볼게요. 확실히 X5 6부터는 정말 공간이 확실히 넓어요. 여긴 주먹 2개 정도, 그리고 앞좌석 주먹 2개. legroom이나 headroom 모두 공간감이 굉장히 좋고, 지금 앉았을 때도 착좌감이 굉장히 부드럽고 편안해요. 왜냐면 천연 양가죽 소재로 적용이 됐기 때문에 더 그렇게 느껴지는 것 같습니다. 여기도 수동으로 sunblind가 적용이 돼서 뒷좌석 고객님들한테 좀 더 눈이 편안한 실내를 제공해 줍니다. 트렁크는 clamshell 방식이라서 여기 고무 패드를 당겨주시면 위에가 먼저 열리고 그 다음에 밑에를 내려주시면 이렇게 조개처럼 열립니다. 이 밑에서는 이렇게 공구함 같이 되어 있고요. 폴딩 해보면 2열을 한번 폴딩 해 볼게요. 지금은 luggage screen이 있지만 이렇게 공간이 넓어요. 그래서 차박도 굉장히 가능하고 100% 평탄화는 안 되지만 저 정도 각도라고 봐주시면 되시고, 굉장히 높은 무게의 하중도 견뎌낼 수 있습니다. 지금도 보셨을 때 이제 바다 앞이나 데이트 하실 때 이렇게 앉아서 성인 남성이 이렇게 앉아 있어도 하중에 있어서 전혀 무리가 없고 두 명이 앉아도 돼요. 세 자녀이신 분들은 세 명을 이렇게 앉혀놓고 사진도 많이 찍으시더라고요. 그래서 그게 되게 멋있고 정말 패밀리카의 정석답다 이렇게 얘기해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닫으실 때는 이 트렁크 버튼 위에 거 눌러주시면 아래 위 모두 다 닫히게 됩니다. 오늘도 등장한 산타입니다. 일단은 세차용품 먼저 두고 이 트렁크 정리함.
그리고 BMW 케이스 이제 하나만 있으면 됩니다. 그리고 안녕하십니까, 코오롱모터스 강릉 BMW 석준우 주임입니다. 지금 제 앞에 있는 차량은 BMW의 상징이라고도 할 수 있는 X5 차량입니다. X5 차량 중에서도 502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차량인데요. 고객님께서는 처음부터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모델만 고집을 하셨고, 그리고 502 모델이 특별한 건 M 스포츠 프로 모델 그리고 X라인 두 가지만 있어서 지금 앞에 보시는 더블 kidney 그릴에 블랙 그릴로 적용이 돼서 한층 더 멋스럽습니다. 물론 캘리퍼도 있고 여러 가지 다른 장점도 많지만 캘리퍼는 정말 사설에서 돈을 주고 하실 정도로 많은 분들이 되게 디자인적으로 호평을 많이 주시는데 X5 502 M 스포츠 프로 모델 정말 멋집니다. 이렇게 출고할 수 있어서 기쁘고, 고객님께서는 30살이세요. 그래서 정말 나이가 그렇게 많지 않으신데도 X5 502를 출고를 하셨고 정말 대단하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고객님께서는 스마트 할부로 진행을 하셨고, 그래서 월납입 지원 80만원 5개월씩, 고객님께서 월납입을 80만원으로 맞춰주시고 총 6회차까지 5회 월납입 없이 차량을 운용하실 수 있게 됐습니다. 제가 현금 구매보다 조금 더 저렴하게 구매할 수 있는 방법을 안내해 드렸고, 그렇게 잘 따라와 주셔서 정말 감사하게도 출고할 수 있게 됐습니다. 그리고 좀 더 특별한 건 첫 26년 X5 차량이라고 봐주시면 됩니다. X5는 전까지는 25년도 차량이 계속 판매가 되다가 이번에 처음으로 26년도 완전 최신식 모델로 차량 출고가 됐습니다. 가격은 동일하고요. 다만 달라지는 부분은 키가 일반 키가 없어지고 셋업 카드가 하나 추가돼서 총 키가 3개입니다. 거기서 핸드폰 키를 추가하게 되면 총 4개. 그래서 26년식으로 바뀌면서 일반 키 하나가 사라지고 셋업 카드 키가 생겼다. 이렇게 생각해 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많은 차이는 없지만 최신식 모델이기에 고객님께서도 더 기뻐해 주셨고, 출고하면서도 정말 기분 좋게 행복하게 해드리기 위해서 선물과 서비스 모두 잘 진행했습니다. 한번 출고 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제가 말씀드린 부분이 바로 이 부분입니다. 일반 키 하나, 그리고 셋업 카드, 이렇게 두 가지로 적용이 되고요. 그리고 이렇게 보셨을 때 유리막 보증서 50만원, 그리고 틴팅 무리 좀 했습니다. 290만원 정도. 정말 좋은 거 해드리고 싶어서 많이 지원해드렸습니다. 대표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laughs> 어떻게 오셨네요. 차 보셨어요?
아, 예. 아, 딱 보이더라고요.
네, 그쵸.
보자마자.
고객님 너무 축하드립니다. 여기 한번 보시죠.
아,
<laughs>
와,
축하드립니다. <laughs> 한번 쭉 둘러보시죠.
와.
<laughs>
저는 1년쯤 돼야 볼 수 있을 줄 알았는데.
네. 네. 아, 그래도 운이 좋게 26년식 딱 하나 구해가지고.
아, 와.
두 분 사진 한번 찍어드려도 될까요? 한 분 한 분씩 또 찍어드릴게요.
아, 네네.
핸드폰 한번 주시겠습니까? 아이폰. 고객님, 그래도 선물 한번 보실까요?
네.
<laughs> 예, 선물 한번 보시죠.
아, 선물요. 아,
그래도 섭섭치 않게 좀 준비해봤는데.
엄청, 엄청 많은데요?
<laughs> 많아요, 고객님.
와.
감사합니다. 이런 반응 너무 좋습니다.
<laughs> 아니, 이것만 보면 지원 얼마든지 해야겠다.
<laughs> 네.
<laughs> 보통 선물이 많으면은 지원을 못 받거나 그렇다는데, 이거는, 아,
<laughs> 맞죠. 맞아요. 고객님, 저 믿어주신 만큼.
그렇긴 해요. 저는, 이거는 뭐죠?
고객님, 그 M캐리어. 이제 고객님 그 기내용으로 타실 때, 그리고 여행 가실 때 요만한 네모나고 진짜 잘 굴러가요.
아, 아,
코롱에서 직접 만든 거예요.
어, 이건 보스턴 백인가요?
보스턴백.
아, 와, 다 챙겨요.
그래서 그리고 담요고 우산이고 세차용품, 뒤에 트렁크 정리함. 네, 맞아요. 그리고 이거는 키 케이스.
됐어.
예, 요새 그냥 싸구려랑 달라요.
와,
이거 진짜 한 27,000원 정도 하는 거라서.
아, 아, 네, 한번 천천히 좀 보겠습니다.
네, 감사해요. 차 한번 보시죠. 네, 천천히 둘러보시고 완벽히 검수했습니다. 그래서 <laughs> 문제 없으시고. 그냥 X5 언제부터 좀 생각하고 계셨어요? 하고 싶다.
원래는 드림 카긴 했죠. 드림 카긴 했는데, 예, 옛날부터 드림 카였는데, 기왕 이렇게 된 거 드림 카 한번 사보자.
어릴 때부터요? 아, 네. <laughs> 와, 사자의 심장이시네요. <laughs>
차는 돈으로 사는 게 아니더라고요.
맞아요. 용기죠.
용기와 <laughs> 은행에서 뭐지?
<laughs>
<laughs> 은행에서 저를 믿어주는 <laughs>
아.
<laughs> 많이 보셨어요?
구독했고요.
네, 뭐 어떤 게 재밌어요? 저는 진짜 이쪽으로 모시겠습니다. 커피 한 잔 준비해드릴까요?
예.
원래 근데 고향은 경상도세요? 부산.
부산이에요.
아, 그러면은 댁에서는 한 3시간 걸리나요?
차 타고요?
네.
3시간 반 정도, 3시간, 3시간, 예, 기차 타고 이제 서명하는 순간
아, 멀리 멀다. 그러면은 기차 타고 가세요? 평소에? 네. 이제 맞습니다.
돌이킬 수 없는.
하지만 돌이키지 않으셔도 됩니다.
예.
다 완벽하니까.
아, 좀 믿습니다.
네, 고객님.
지난달 계약할 때부터 사실은 그 시승도 5분 정도, 5분보단 좀 길었긴 한데 길게는 못했는데 다 그냥 주임님 믿고
네. 네. 맞아요. 네.
계약했었죠.
진짜 감사해요, 고객님. 제가 더 고객님 믿습니다. <laughs> 사실 정말로 감사해요, 고객님.
예. 계약하기를 정말 잘했다는 생각이 드네요.
정말요?
예. 아, 진짜 정말요, 정말. 예, 정말.
정말요? 감사합니다. 특히 어떤 부분이 그러셨는지 여쭤봐도 될까요?
이게 계약하고 한 달 만에 이렇게 나왔다니까 사람들 믿는 사람이 없어요.
네. 아, 진짜요?
전부 다 거짓말 치지 마라.
네.
주변 사람들한테.
아, 진짜요?
그거 그냥 재고 있는 거 그런 거 아니냐. 25년식 아니냐. 아니 봤다. 26년식이었다.
26년식.
예, 말이 안 된다.
맞아요.
다른 데도 뭐 내년까지 가야 된다 뭐 이러는데 한 달 만에 나왔다 하니까 강릉에서
네, 맞아요. 저희가 잘 맞았나 봐요. 이게 합이 잘 맞으면 차도 이게 복처럼 오는 것 같아요.
진짜 진짜 빨리 이렇게 이제 주임님 말은 뭐든지 다 믿게 됐죠.
시작합니다. 네.
예.
아, 정말요?
그리고 신앙심으로 <laughs> 차 한 달 뒤 나올 것 같습니다.
믿어주세요. 아, 진짜요?
아, 알겠습니다. 기다리겠습니다.
<laughs> 고객님, 제가 별건 없지만 최대한 이제 차 타시는 동안, X5 타시는 동안 제가 케어 진짜 잘해드릴게요.
아, 예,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열심히 해서 뭐든 궁금하시면 전화 주시고, 제 번호가 괜히 있지 않으니까요.
예.
고객 전화 주시고.
회사에 오래오래 남아 계셨으면 좋겠습니다.
아, 그럼요. 저 여기서 저를 내치지만 않는다면 <laughs> 여기 계속 있을 겁니다. 나중에 이제 또 한 10년 후에도 있고 싶어요, 저는.
예. 주변에도 BMW 뭐 차 X6 보는 사람 있거든요.
아, 정말요?
제가 한번 잘 얘기해 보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할인도 딴 데보다 세다고 얘기해 주세요.
예, 당연하죠.
그래서 네.
선물 사진 찍어서 이제 나 이 정도 받았는데 지원금 안 받은 거 아니다.
<laughs> 이제 서류는 다 되셨고, 마지막으로 한 번 더 축하드리고요.
네. 아, 감사합니다. 다 도와주셔가지고.
진짜 진짜 축하드려요. 아, 꼭 여쭤보고 싶은 게 있었는데 30살에 X5 비결은?
비결.
일단은 불필요한 소비 없었고요. 제가 또 과소비하는 편은 아니라서 일생일대 최대의 과소비였습니다.
아, 정말. <laughs> X5면 그럴만도 하죠.
예, 예.
그럴만도 해요.
이제 뭐 돈 허투루 쓴 데 없었고 그냥 열심히 일하다가 은행의 힘을 빌려, 예, 그 용기만 있으면은 돈 조금과
네. 네. 아, 맞죠. 네. <laughs> 아유, 겸손하세요, 고객님.
돈 조금과 용기와
네. 고객님, 그러면 회사는 몇 년 차시죠?
그래서 한 10년 다녔어요. 10년 정도.
올 장기 근속하면은 X5를 살 수 있다.
다른 데 눈 안 돌리고, 예.
<laughs>
처음에 뭐 이게 별 기대 없이 왔었는데 이제 워낙 솔직하게 말씀해 주시고 저도 이제 이런 계약이 처음이라서 어떻게 해야 되나 잘 몰랐었는데 주임님이 여기저기 걸어보시라.
아,
딱 그 얘기 듣고 아, 이 사람 되게 솔직하다.
네. <laughs>
좀 믿어봐도 되겠다.
아,
그러면서
안 가셨어요? 딴 데?
저는 주임님만 봤죠.
아, 진짜요?
예.
딴 데 안 가셨어요?
저 주임님만 봤어요.
아, 그때 <laughs> 저는 사실은 한 세 곳 걸어 보시고 그때 이제 제가 붙어서 이길 생각하고 있었거든요.
예.
근데 차도 빨리 나왔고.
저는 그렇게 얘기하시길래 할인이 조금 적더라도 그냥 이제 정직하게 이런 믿을 만한 사람이 낫겠다.
네. 네. 아, 맞아요. 그때 똑같이 여기 앉아 있었잖아요.
예, 예, 여기였어요.
제가 그 얘기를 하면서도 안 되는데.
아, 워낙
<laughs> 소비자 입장이면 무조건 많이 받고 좀 현명하게 하고 싶으니까 그냥 제 입장으로 생각한 것 같아요.
예,
고객님 한 푼 한 푼이 아까 아쉽잖아요. 그래서 그랬는데 믿고 저한테 단일 계약을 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믿습니다. 저는.
감사합니다.
믿습니다. <laughs> 예.
감사합니다. 이제 가실까요?
네.
아, 고객님 너무 좋으세요, 진짜. 고객님 바래다 드리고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감사합니다. 와, 진짜 멋있다.